10월 상순 농사정보입니다. 작물은 배추이며 내용은 물주기와 거름주기입니다. 배추는 90% 이상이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많은 양의 물을 필요로 하는 작물입니다. 따라서 토양이 마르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토양이 건조하면 칼슘 결핍증 등 생리장애가 나타날 수 있고 포기도 덜 차서 상품성이 떨어집니다. 배추가 자라는 중에 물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때는 모종을 밭에 아주 심게 한 후 20일에서 30일경입니다. 9월 상순에 아주 심게 했다면 10월 상순 무렵이죠. 이때는 생육 최성기로서 배추잎이 많아지면서 알들이가 시작될 때입니다. 배추 생육이 왕성할 때는 300평인 시바르 밭에서 배추의 무게가 하루에 200kg씩 늘어나며 아울러 배추가 200리터 이상의 물을 흡수합니다. 따라서 물이 부족하지 않도록 스프링클러 등을 이용하여 물을 토양 속까지 침투되도록 충분히 줘야 합니다. 알들이는 배추잎이 겹쳐지면서 속이 차고 겉이 둥글게 되는 것인데 결구라고도 합니다. 배추는 알들이가 시작될 때 가장 많은 수분을 요구합니다. 밭이 건조하면 양분을 흡수하지 못하게 되어 석회결핍증 등 각종 생리장애가 발생하고 배추 포기의 크기도 작아집니다. 반면에 밭이 습하면 무름병 및 밑둥 썩은병 등 병이 많이 발생하고 중륵이 두꺼워져서 상품성이 떨어집니다. 중륵은 잎 한가운데의 하얀 줄기 부분을 말합니다. 이 부분이 너무 두꺼우면 식감이 나빠지고 보관성이 떨어집니다. 농촌진흥청에서 제작한 배추 수분관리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배추의 잎수가 많아지면 중간 잎들이 안으로 굴절되면서 결구됩니다. 이 시기에 배추가 가장 많이 자라므로 양수분 요구량도 가장 큽니다. 아울러 나방류의 유충과 무잎벌레 등이 결구되는 배추 속으로 들어가면 방지하기 어렵기 때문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할 때입니다. 토양의 과습, 건조가 반복되어 수분 함량의 격차가 커지면 칼슘 수급의 균형이 깨져 배추 속잎의 끝이 물러지는 증상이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토양 수분은 항상 적합한 범위 안에 있도록 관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분이 과다할 경우 아래쪽 잎이 썩는 밑둥썩음병과 무름병 등의 병원균이 침입할 위험이 커집니다. 무름병은 방제가 매우 어려우므로 밭의 두둑을 높게 해서 물이 잘 빠지게 해주고 한 폭이라도 발병하면 빨리 제거해주고 예방약제를 살포해야 합니다.
배추를 심기 전에 밑거름을 주고 아주 심기 후에는 웃거름을 주는데, 웃거름은 보름 간격으로 서너 차례 줍니다. 첫 웃거름은 요소만 7kg을 주고 두 번째부터는 요소와 염화가리를 8kg 정도씩 줍니다. 비료를 줄 때는 화학비료가 배추의 잎과 뿌리에 직접 닿지 않도록 흙에 줘야 안전합니다. 배추가 습해 등 피해를 입으면 뿌리의 활력을 잃고 웃거름을 줘도 배추가 잘 자라지 못할 때, 이때는 요소 0.2%액을 5일에서 7일 간격으로 두세 차례 잎에 직접 뿌려주면 생육이 촉진됩니다. 요소 0.2%액은 물 20리터에 요소비료 40g을 녹인 물입니다. 배추가 밭에 자리를 잡은 후에는 자석에 철조각이 달라붙듯이 배춧잎이 착착 자라면서 알들이가 됩니다. 속 꽉 찬 배추를 곧 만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배추 물주기와 거름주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